이천이십오 신한솔뱅크 KBO 리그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한화이글스의 시즌 십사 차전 경기입니다. 일 번의 박성한, 이 번 안상현, 삼 번 최정, 사 번 에레디아, 오 번 한유섬. 시즌 열여덟 경기를 던졌고 칠 승 삼 패입니다. 이 점 팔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번의 이원석, 이 번 손아섭, 삼 번 문현빈, 사 번 노시환, 오 번 지명타자 채은성. 열세 경기 일 승 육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사오.
선발을 에, 내놓고
빠른 타구 일, 이간을 통과했습니다. 선두타자 박성한의 안타.
또 빠른 볼을 놓치지 않고 잘 받아친 박성한 선수예요.
네. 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볼넷이 다섯 개가 나왔었는데요.
네.
초구를 공략하는 안상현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쪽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박성한은 삼 루, 삼 루에서 멈췄고 안상현 이 루 안착. 일, 이 번 테이블 세터가 최고의 기회를 합작해내고 있습니다. 노아웃의 주자 삼 루 이 루
황준서 선수는 앞으로 미래가 상당히 밝은 선수입니다.
떨어뜨립니다. 헛스윙 삼진.
네.
원아웃.
안정된 투구폼, 기본을 잘 갖춘 투구폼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투구하는 어, 투구폼도 부드럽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황준서 선수를 평가하는 그런 시기가 아니고 앞으로 이, 삼 년 후에 이제 결국은 주무기는 포크볼이에요.
어... 변화구 들어갑니다. 삼진. 자, 그 에레디아도 반응하기 어려운 커브였습니다.
네, 너클 그립을. 그렇습니다.
네.
직전 경기 엔씨 다이노스하고 경기에서는 또 이래에 야수들의 도움을 받지 못해가지고 네.
어, 바깥쪽 들어갑니다.
또다시 높게 가지 않을 거면 살짝 빠져서 슬라이더가 좋을 것 같아요.
변화구의 스윙 삼진 케이케이케이. 무사 주자 삼 루 이 루의 큰 위기를 황준서가 극복해내고 있습니다. 변화구 떨어뜨립니다. 헛스윙 삼진.
그립은 너클 그립을 잡았어요. 검지를 어, 매듭에 딱 걸쳐가지고 회전을 좀 더 많이 주는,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뜨립니다. 헛스윙 삼진 낫아웃. 조영우가 공을 찾아서 일 루에 던졌습니다. 투아웃이 됩니다. 잘 맞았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한화이글스 오늘의 첫 안타는 노시환 선수가 때려냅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불리한 카운트를 이겨내는 채은성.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가 어, 한 번에 잡지 못했습니다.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김태연의 희생번트.
위에 종으로 떨어지는 커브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투구를 할 필요가 있는 시점 같아요.
변화구를 건드렸고, 자, 네, 유격수 박성환이 잡아냅니다.
에레디아 선수가 어, 박수환 선수가 처리가 되네요.
깔린 타구입니다. 삼 루수 한번 떨어뜨렸습니다. 하지만 다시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쓰리아웃. 잔루 삼 루와 이 루였습니다.
들어갈 뻔했어요. 바운드가 생각한 것보다는 안, 안 튀어 올라와가지고
어, 네, 화이트 선수가 실점 없이 위기를 넘겼습니다. 여전히 영 대 영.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대전입니다. 볼넷 없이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 황준서 선수입니다. 삼 회 말 선두타자 심우준의 안타.
지금도 빠른 볼에 일단 타이밍 맞추고 나가다가 갔어요.
뛰었습니다. 타구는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뒷걸음질 잡아내는 한유섬. 심우준은 다시 일 루로
빠르게 지금 움직이질 않고 계속 신경을 쓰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뛰었습니다. 타구는 땅볼 일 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심우준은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이 사 주자 이 루 상황입니다. 삼 번 타자 문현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문현빈 선수는 빠른 볼에 타이밍을 맞추다가 그 변화구를 대처를 해야 됩니다.
예,
떨어지면 참아내고
배트가 부러졌고 타구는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문현빈의 적시타, 이 루 주자 심우준이 홈으로. 오늘은 한화이글스가 영의 균형을 먼저 깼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배트가 부러졌습니다만 결국은 빠른 볼에 타이밍을 맞추고 있었기 때문에 적시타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지난 일요일이었죠. 엘지전에서 첫 홈런.
네.
삼 유간 삼 루수 잡아냅니다.
오!
돌아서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지금도 까다로운 타구를 처리해주는 노시환.
지금도 배트 끝부분에 맞았습니다만 처리하기가 까다로운 코스였거든요.
예, 팔을 쭉 뻗어서 예, 타구를 잡아냈던 노시환 선수. 낮은 쪽 들어갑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삼진! 팔삼진 여섯 개째 황준서 오 회까지 무실점. 팬들이 황준서의 이름을 연호하고 있습니다. 높게 띄웠습니다. 중견수 방면. 중견수 뒤로 이동. 잡아냅니다. 투아웃. 때립니다. 중견수 오른쪽으로 이동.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육 이닝 무실점의 황준서. 자신의 통산 세 번째 퀄리티 스타트 요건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칠 회 초 박상원 선수 올라왔습니다. 시즌 사 승 삼 패 십삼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 에스에스지 야수 더블유에이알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어제 경기 전까지는 박성환 선수가 일 위였는데 에레디아 선수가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선두타자 출루에 성공하는 에스에스지.
득점으로 연결시키려면 이 한유섬 타자의 역할이 중요해졌어요.
예. 높은 쪽 들어갑니다. 삼진.
이 한유섬 선수를 아웃카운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고명준의 타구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으로 쫓아가는 일루수 김태연 잡았습니다. 투아웃.
두 번째 위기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높이 쏘아 올렸습니다. 우중간을 향하는 타구 중견수, 중견수 뒤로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쓰리아웃. 왼쪽으로 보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뜨리는 안타. 이재원 번트 됐습니다. 투수가 잡아서 일 루. 오, 오, 송구가 높아요. 이도윤은 삼 루, 이재원은 이 루까지. 아, 에스에스지에서 치명적인 실책이 나왔습니다. 노아웃의 주자 삼 루 이 루. 한화이글스 달아날 수 있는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맞는 그런 그림이네요.
때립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떠갑니다.
이루 주자도 같이 태그업을 해야 되겠다.
우익수 워닝 트랙 앞에서 잡았고 두 명의 주자 모두 태그업.
나는.
삼 루 주자 이도윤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심우준의 희생플라이로 한 점 달아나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스코어 이 대 영. 걷어 올렸습니다.
오, 때렸어요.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독수리의 날개를 단 손아섭이 아무도 가보지 못한 고지를 또 하나 점령하고 있습니다.
음.
KBO 최초의 이천육백 안타.
삼천 안타를 향해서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좀 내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어이 커브를 받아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앞서 커브의 타이밍이 좀 괜찮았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는 조금 빗맞았거든요.
네. 자, 이번엔 확실하게 끌어올렸네요. 손아섭 선수 개인의 기록도 그렇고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중요한 안타가 나왔고요. 바로 번트 작전. 일 루에서 세이프됩니다. 문현빈. 주자 이 루 일 루.
지금 투수 앞으로 갔는데 화이트 선수가 신장도 있지만 동작이 좀 느린 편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앞서 악송구가 됐기 때문에 약간 좀 자신도 없었고 자세가 좋지 않았어요.
아, 네. 예.
뒤로 물러나면서 지금 송구를 했단 말이에요.
확실하게 배트 내리고 있는 노시환입니다. 일 루수와 삼 루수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 공이 뒤로 빠졌습니다.
오,
자, 에스에스지에게는 너무나 좋지 않은 과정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폭투까지 나왔습니다.
그 구종이 필요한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빼네요. 볼넷으로 출루하는 노시환입니다. 무사만루. 다음 타자는 채은성, 만루에 강한 채은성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노아웃의 만루 상황이지만 야수들이 뒤쪽으로 빠지지 않은 상황이에요.
예.
확실하게 노려야 되는 그런 카운트가 된 채은성 선수입니다.
때립니다. 삼루간으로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채은성의 적시타. 만루 찬스에서 주자 두 명, 좌익수가 한 번 공을 놓쳤습니다. 주자 두 명을 불러들이는 채은성 이 타점 적시타.
예, 이제는 투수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몸쪽에, 몸쪽에 빠른 볼을 놓치지 않았어요.
한화이글스. 네.
채은성 선수가.
이제는 사 대 영. 조금은 여유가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상대 도움에 의해서 추가 득점을 좀 쉽게 만들어냈습니다.
예. 박기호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고요.
쭉 이렇게 빨아들이면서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
김태연.
그래야 좀 번트가 세련되게 되지만요.
자, 번트 됐습니다.
네.
투수가 잡아서 일 루에 던집니다. 희생번트 성공시키는 김태연.
고의사구로 내보내고 또 만루책을 써서 두 명의 아웃카운트를 한꺼번에 만들겠다는 거죠.
네.
뭐 승부를 그렇게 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에스에스지는.
일 루를 채우고 갑니다. 이도윤 선수가 일 루에 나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띄웠습니다. 우익수 한유섬이 잡았고 삼 루 주자와 이 루 주자가 태그업하고 있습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더 추가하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스코어 오 대 영.
최재훈 선수가
김성현 선수부터 공격을 시작하는 에스에스지의 구 회 초. 밀어쳤습니다. 오른쪽, 오른쪽에 떨어집니다. 선두 타자 김성현의 안타. 자, 배트를 멈춰 세웠는데요. 일 루 노스윙.
한화 측에서 체크스에 대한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네, 헤레디아 선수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되면
스윙 삼진. 헤레디아 선수도 전광판 화면을 보고 예, 이미 더그아웃으로 들어가고 있네요.
음, 이 조언을 들어서
잡아당깁니다. 일 루 땅볼. 김태연이 잡아서 이 루부터 다시 일 루. 일 루에서는 세이프.
오,
투아웃이 됐습니다.
밀어보냅니다. 이루수가 몸을 던졌지만 빠져나갔습니다. 중전 안타 고명준. 고명준 선수 일 군 복귀 후 매경기 안타를 때려내고 있습니다. 자, 구 회 초 투아웃의 한화의 투수 교체입니다. 왼손 조동욱 선수가 올라왔고요. 원래 최지훈의 타석인데 에스에스지도 우타자로 예, 바꾸는 것 같습니다. 대타 김성욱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끌어당깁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 심우준이 일 루에 던지면서 경기를 끝냅니다. 최종 스코어 오 대 영 한화이글스의 승리. 류현진의 빛나는 호투가 대한민국의 금메달을 이끌었던 오늘 팔월 이십삼일 한화이글스는 긴 연패 터널을 선발진의 막내 황준서 선수가 벗어나게 해줬습니다.